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왜 그러세요? <laughs> 네, 27만 하남 시민 여러분, 김상호 하남시장입니다. 여러분들의 삶터와 일터에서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시승격 31주년 청년도시 하남은 교산 신도시와 큰 변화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지하철 개통 시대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희망으로 이어가야 합니다. 저와 하남시의 공직자들 모두 신발끈을 다시 매고 새로운 각오로 다시 뛰는 2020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남시민 여러분, 우리 센스 있게 새해 세뱃돈은 하남시의 지역화폐 하머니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